우선은요, 나는 이 문제를 풀 때, 자, 엑스와이인데, 지금 나는 여기를 관찰해 볼게요. 지금 요 엑스와이가 있는데, 나는 얘를요, x에 대한 식으로, x에 대한 식으로 바꿀 거야. 왜? x가 지금 영으로, 영으로 가까이 간다면서. 그러면 여기 있는 식도 이 y를 x에 관한 식으로 바꿔야 되겠죠. 그럼 나는 여기에서 x, y에 대한 관계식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선생님 찾기 위해서 요 Q에서 요 에이디, 선분 에이디에 수선의 발을 내릴게요. 수선의 발을 쭉 내리면요, 여기가 수직이 될 거고요. 요 수선의 발 내린 점을 H라고 할게요. 수선의 발을 H. 자, 그러면 요 길이 일인 거 알죠? 요 길이 일. 여기도 일이니까. 그 다음에 접었으니까 여기 어디로 가서? 여기로 가서 접혔으니까 요 길이가 y인 거야. 그쵸? 음, 알큐를 기점으로 해서, 기준으로 해서 접었잖아. 그럼 요 y, 요 비큐가 어디로 가 있겠어? 피큐로 가 있겠죠. 그 다음에 요 길이 알 수 있을까? 요 길이? 요 길이는 y에서 x 뺀 거니까 y 마이너스 x 이렇게 되겠죠. 자, 이거 무슨 삼각형? 직각삼각형이니까 나는 찾았단 말이야, 관계식을. 어떻게? 피타고라스 정리. y 마이너스 x의 제곱 더하기 일 제곱은 뭐랑 같습니까? y제곱과 같습니다. 자, 이거 풀게요. y제곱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플러스 x제곱 더하기 일은 y제곱 이렇게 되겠죠. 자, 그러면 여기에서 y제곱 y제곱은 이항하면 없어질 거고요. 그 다음에 자, 이거 넘어갈게요. 그럼 이엑스와이가 될 거예요. 이엑스와이. 이엑스와이는 이거 넘어갔으니까, 이항했으니까 x제곱 더하기 일만 남을 거고요. 자, 땅땅땅 y는 이엑스로 나눌 수 있을까요? 자, 이엑스분의 x제곱 더하기 일 이렇게 표현됐네요. 그쵸? 나눌 수 있다는 거는요, 얘가 영보다 큰 값입니다. 영보다 큰 값이요. 왜? 자, x는 당연히 길이니까 영보다 크잖아요. 그러니까 영이 아니니까 나눌 수 있고요. 여기까지 온 거예요. 자, 그래서 y가 이거고요. 나는 뭐가 필요한 거냐면 이 엑스와이가 필요한 거예요. 엑스와이. 자, 그래서 엑스와이를 여기다가 양, 양변에 x를 곱할게요. 그럼 엑스와이는요, x 곱하기 y가 이엑스, 그 다음에 x제곱 더하기 일이니까 자, 곱하면 빵빵 약분할 거고요. 이분의 x제곱 더하기 일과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난 이거의 극한을 구할 거예요. limit x가 영 플러스로 갈 때 엑스와이의 극한은 엑스와이랑 같은 게 뭐야? 이분의 x제곱 더하기 일이잖아요. 자, x가 영으로 가까이 가니까 얘는 이분의 일로 한없이 가까이 갑니다 라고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거죠. 오케이.